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짜 영어 실력 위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위준성쌤입니다. 오늘 어, 영어 말하기에 도움이 되는 빌드업 플러스 이백육십일 번째고요. 표현이에요 이거. 그냥 한번 가볼게요. Don't count your chickens before they hatch. 한 번 더. Don't count your chickens before they hatch. 뭐냐면 이게 그 계란 알에서 이게 부화하기 전에 병아리 수부터 세지 마라 이 말이야. 우리말로 김치국, 김치국물 마시지 마. 김치국 마시지 마 이거죠 여러분. 네. 그래서 김치국부터 마시지 마 이러잖아. 그래서 너무 앞서 나가지 마. Don't count your chickens before they hatch. 그래서 부화하기 전에 병아리부터 세지 마라. 다 나오고 난 다음에 세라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김치국부터 마시지 마. 뭐라고요? Don't count, don't count your chickens before they hatch. 됐죠? 여러분, 이게 표현이니까 그냥 가끔씩 섣부르게 너무 판단하지 마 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 쓰면 좋겠습니다. 써보면 여러분께 돼요, 여러분. Hope you use it. Alright, 여기까지 할게요. I'll be back with another expression next time. So long!